세상에는 설명하기 어려운 기묘한 우연들이 존재합니다. 마치 보이지 않는 힘이 역사에 개입한 것처럼요. 오늘은 믿기 어려운 역사 속 우연의 일치 다섯 가지를 소개합니다. 오 위 링컨과 케네디의 기묘한 연결고리. 미국의 두 위대한 대통령 에이브러햄 링컨과 존 F. 두 사람은 여러 면에서 놀라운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링컨은 천팔백육십 년에 대통령이 되었고 케네디는 정확히 백 년 후인 천구백육십 년에 당선되었습니다. 두 사람 모두 금요일에 암살당했고 머리에 총상을 입었습니다. 링컨의 비서는 케네디라는 이름을 가졌고 케네디의 비서는 링컨이라는 이름을 가졌습니다. 그리고 두 대통령을 암살한 범인들은 각각 극장에서 체포되었거나 도망쳤습니다. 이쯤 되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운명처럼 느껴지지 않나요? 사 위 타이타닉과 소설의 예언. 천구백십이 년 타이타닉호는 빙산과 충돌해 침몰하며 천오백 명이 넘는 목숨을 앗아갔습니다. 그런데 이 끔찍한 사고를 예언한 듯한 소설이 있었습니다. 천팔백구십팔 년 작가 모건 로버트슨은 타이탄호의 침몰이라는 소설을 발표했는데요. 이 소설 속 배의 이름은 타이탄, 배의 크기와 속도, 승객수는 실제 타이타닉과 거의 일치했습니다. 게다가 타이탄 역시 빙산과 충돌해 침몰했습니다. 단순한 우연이라고 하기엔 너무나도 소름 돋지 않나요? 삼 위 전쟁을 막은 아기 히틀러? 천구백십팔 년 제일 차 세계대전이 한창이던 어느 날 영국 병사 헨리 텐디는 부상을 입고 도망치는 독일 병사를 마주하게 됩니다. 하지만 그는 불쌍하다는 이유로 사격하지 않고 보내주었죠. 그런데 그 독일 병사가 누구였을까요? 바로 훗날 제이 차 세계대전을 일으킨 아돌프 히틀러였습니다. 만약 그때 텐디가 방아쇠를 당겼다면 세계의 역사는 완전히 달라졌을지도 모릅니다. 이 위 쌍둥이 형제의 평행이론. 천구백칠십구 년 미국 오하이오에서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습니다. 쌍둥이 형제가 태어나자마자 각각 다른 가정에 입양되었는데 삼십구 년 후 그들의 인생이 거의 똑같다는 것이 알려진 것이죠. 두 사람 모두 제임스라는 이름을 가졌습니다. 같은 날 같은 모델의 자동차를 구입했습니다. 심지어 첫 번째 아내의 이름이 린다, 두 번째 아내의 이름이 베티로 같았습니다. 우리는 정말 자유의지를 가지고 살아가는 걸까요? 일 위 에드윈 부스가 링컨의 아들을 구하다. 미국의 유명 배우 에드윈 부스는 천팔백육십사 년 한 젊은이를 기차 사고에서 구해줬습니다. 이 젊은이는 다름 아닌 에이브러햄 링컨 대통령의 아들 로버트 링컨이었죠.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단 일 년 후 에드윈 부스의 동생 존 윌크스 부스가 링컨 대통령을 암살하게 됩니다. 같은 가족이 한 사람의 목숨을 구하고 또 다른 가족이 그 사람의 아버지를 죽이는 이보다 더 기묘한 우연이 있을까요? 이런 우연들을 보면 마치 역사가 어떤 규칙에 따라 반복되는 것처럼 느껴지지 않나요? 여러분은 어떤 사건이 가장 신기하다고 생각하나요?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